4장 6절로 10절까지 같이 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그대가 이런 교훈으로 형제의 자매를 깨우치면 그대는 믿음의 말씀과 그대가 지금까지 쫓고 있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것입니다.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십시오. 몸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 훈련은 모든 면에 유익하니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의 생명을 약속해 줍니다. 이 말은 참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한 말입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사람의 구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므로 우리는 수고하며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대는 이것들을 명령하고 가르치십시오. 경건의 훈련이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의 생명을 약속해 준다. 이 뒤에 가면 이것을 통해서 구원받고 다른 사람도 구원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건의 훈련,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의 생명, 그리고 나도 구원받고 너도 구원시킨다. 이게 다 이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경건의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다. 경건의 훈련. 그러니까 경건은 훈련받는 거라는 게 오늘의 포인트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의 생명, 장차 올 세상의 생명, 이거 그러면 죽은 다음에 가는 세상에 오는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이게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얻는다 이렇게는 잘 안 배웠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렇게 배웠습니까? 제가 사실 어제 몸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 후배 목사가 요즘 굉장히 좀 거친 표현으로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우리 지방에서 하는 그 사경회가 있어서 제가 참석을 해서 들어봤어요. 열심히. 근데 들으면서 정말로 좋은 얘기도 하고 진솔되고 또 열심히 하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장차 올 생명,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 믿는 이유가 천당 가려고 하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일거수일투족을 다 달아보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천당 가려면 잘 살아야 된다. 뭐 이런 핵심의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좀 연관도 있으면서 개인적인 간증이지만 제 개인의 얘기를 해서 좀 송구스럽습니다.
사실은 저는 조금 혼동스러웠던 거는 뭐냐면 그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혹시나 우리 교우들이 좀 헷갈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주 저 나름대로 정말 그 말씀을 받기 위해서 밤을 새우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붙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그 얘기의 내용이나 관점이 그냥 너무 구름 잡는 얘기를 제가 매주 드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십니까? 아니면 하도 듣다가 보니까 뭐 또 그 소리 하나보다 이렇게 들으시나요? 제가 사람의 실제적인 삶의 이런 얘기들, 이런 데 별 관심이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사실은 거룩해진다는 거거든요. 경건이라는 게. 여러분과 제가 거룩해지려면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고, 이 훈련을 통해서, 거룩의 훈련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생명을 누리고 살 수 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 생명을 얻을 수 있다. 이게 구원인데 이 구원을 나만 받는 게 아니고 너도 받게 해줄 수 있다. 이게 바울 선생님이 교회가 정착되고 난 다음에 자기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제자에게, 목회자에게 던진 지침이라 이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네가 지금 이 세상에서 목회하면서 생명을 맛보고 살아라. 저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지금 생명을 누리고 사는 거에 대해서 저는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고 기도하고 받은 은혜로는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지금 거룩을 이루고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거룩해지지 못하고 추악한 내 모습을 끌어안고 살더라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생명을 맛보고 누리고 인조이하며 살 수 있을까? 저의 관심은 그거였어요. 근데 가장 뜨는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야, 이거 내가 공허한 허공을 치는 관심을 매달려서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젯밤에 제가 사실은 좀 시달렸습니다. 내가 이거 허공을 치는 얘기를 계속 전하는 게 아닌가.
나는 이게 느껴지는데 하나님이 여기 살아계셔서 내가 힘들고 쓰러지고 버거워서 견디기 힘들 때 다시 일어서게 하고 그래도 이 세상이 다 좋게 보이게 마음을 자꾸 변해가시는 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그걸 쫓아가 보려고 그러는데, 아까 페이가 얘기한 것처럼 자기가 힘들게 어렵게 처음으로 산 기아차를 다 팔아가지고 누구에게 줘라. 쉽게 할 것 같지가 않다. 엄마, 아버지, 동생들 다 놔두고 선교사로 가라. 그게 어디 쉽겠는가? 쉽지 않죠. 근데 역설적으로 외람된 말씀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무소유를 해보면 그게 얼마나 편한지 아세요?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기 시작하고 내 것을 갖기 위해서 애쓰지 않기 시작하면 거기에 처음으로 자유가 시작되는 것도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한 10여 년 넘게 연습을 해봤는데 순간적으로 아직도 회귀되는, 과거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지요. 제가 자칫 잘못하면 네가 뭐 도사냐, 너는 뭐 다 이뤘다고 까부냐, 이렇게 해서 반감을 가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간증입니다, 오늘은. 그런데 무소유가 참 하기 힘든 거 사실이고 돈 없이 산다는 게 굉장히 불편한 거 사실인데 어떤 때는 그게 굉장히 사람을 자유케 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얘기를 문자적으로 따라가 보면 그 과정과 그걸 고비를 넘어가고 어떤 때는 정말 견디기 힘들 때도 있지만, 불편함이 있지만, 그러나 그분이 하신 얘기를 글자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면 거기에는 말할 수 없는 평안도 있더라 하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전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공허하게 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어제 제가 처음 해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헷갈려가지고 저는 그것만 그냥 보고 계속 쫓아왔기 때문에 그걸 뒤돌아서 제3자의 입장에서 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아, 뭐 그래, 뭐 비판해, 뭐 너는 그렇게 살고 난 이렇게 사니까 가지, 그러고 해왔거든요. 근데 제일 잘 나가는 후배 목사가 하는 설교를 들으면서, 야, 내가 진짜 황당한 얘기만, 왜 하나님께서 나한테 황당한 얘기만 전하게 하셨을까? 갑자기 제가 번지수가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무소유가 여러분들을 편하게 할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아무것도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의외로 편하고 정말로 오묘하게 하나님께서 아주 예민하게 그걸 이렇게 망신당하지 않게 그때에 조금만 더 참으면 그게 아주 오묘하게 이렇게 감싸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무대 장치가 되기도 하더라 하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면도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늘 소유해야, 돈을 내야, 당장 가스를 넣어야, 당장 돈을 내야 밥을 먹고 가스를 넣어야 차가 움직이니까 돈 없이 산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상상이 안 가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돈 없이 산다는 것 자체를 당장 집이 없으면 길바닥에서 나와서 자야 되는데 목욕은 어디서 하고 잠은 어떻게 자고, 이게 우리들의 걱정거리잖아요. 근데 살아남았으니까 이렇게 자칫 얘기 잘못하면 시건방져 보일 수 있고, 정말로 이게 은혜로 된 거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전할 수밖에 없지만 참 좋은 면도 있다는 겁니다. 없어도. 안 믿어져요? 안 믿어지시죠? 여러분들이 지레 겁먹고 으악 하고 나 벌써 죽었다, 없어서 정말로 땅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지레 죽지만 않으면 밑바닥을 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신 거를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책으로 만나고 남의 얘기 속에 만나고 성령의 은사에 취했을 때 만나던 그 하나님을 삶의 가장 밑바닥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오묘하게, 그전에도 계셨는데 그전에는 잘 모르던 내가 그 바닥을 치는 순간에 거기에 계셔서 나보다 더 힘들어하시면서 더 아파하시면서 날 잘했다고 날 인정해주고, 내가 봤을 때는 정말 형편없는 자리에 처박혔는데 하나님은 나를 아들로 인정해주고 그 자리에서 감싸주시고 이끌어가시고, 그 다음부터 눈이 조금씩 어둠 속에서 익숙해진, 그래서 가끔씩 돌아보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가.
그래서 가끔씩 눈을 감아보는 겁니다. 여전히 숨결 속에 살아계신가. 마치 애가 열심히 어디 뛰어놀다가 자기 엄마 어디 있나 이렇게 찾아보고 또 엄마 있으면 한번 만지고 가서 놀듯이 그렇게 할 때 괜찮거든요. 사는 게. 여러분들은 별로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괜찮아 보여요. 왜 괜찮냐면 난 이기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 이기려고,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지만 책상에 앉아서 앉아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허리띠 큰 걸 해가지고 의자하고 저를 묶어가지고 하여튼 50분 동안은 죽으라고 안 앉아있는 거예요. 그냥 앉아있고, 그 다음에 딱 되면 10분 동안 나가서 태권도 연습하고 다시 또 도서관 문 닫을 때까지. 왜? 쪽팔리기 싫어서. 남들 다 A 받는데 나는 B도 제대로 못 받으니까 그게 너무 창피하고 자존심이 상해서 내 몸뚱아리를 쳐가지고 그냥 악을 먹고 밤잠 안 자고 그냥 저는 그렇게도 해봤어요. 근데 그렇게 살았을 때 A 받고 장학금 받고 박사과정에 들어가고 해도 문제는 제 심장에 행복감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이겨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질 때는 말할 나위도 없고 더 있어야 올라가서 갑자기 라면 먹던 사람이